20절로 22절입니다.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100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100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능력 있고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것을 본문에서 몇 가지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 장수의 축복을 말씀하고 있죠. 20절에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이렇게 해놨는데, 물론 우리는 부활하면 영원히 살 것입니다. 근데 사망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사실 죽음이라는 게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죽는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본문은 우리의 부활에 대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면 장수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문자적으로 보는 것보다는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정말 아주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상징한다고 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창세기 5장에 보면 아주 수명이 굉장히 길지요. 평균 800세 이상 삽니다. 에녹이 300세 넘어서 이제 승천했는데 한창 때 이제 하늘나라로 데려간 셈이 됩니다. 그래서 에녹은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 바로 이제 부활로 들어간 셈입니다. 근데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봐야지, 안 그렇게 되면 참 이해하기가 힘들어지고 해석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살 때 다른 사람보다 몇 배나 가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능력에 있습니다. 사랑의 능력이 없는 사람은 100살을 살아도 수백 살을 살아도 정신 연령은 사실 어린 거거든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살기 때문에 내가 한 사람의 몫을 살지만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 모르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의 몇 곱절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하루하루가 가치 있는 삶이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것은 열매 맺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볼 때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다 그랬거든요. 그럼 예수 믿고 나서 우리의 정말 삶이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거거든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아무런 열매 없는 사람도 있거든요. 하나님 없이 이 땅에서 아무리 눈에 보이는 것 가득 쌓아놔도 하나님 앞에서 그거 아무런 하나님 앞에서 뭐 가치 없는 것으로 평가받거든요. 우리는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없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야 각자 각자 어떻다 할지라도 사명 감당하며 살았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불러주시고 우리는 사람이 볼 때는 어찌해도 30배, 60배, 100배의 삶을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몇백 살을 산 삶처럼 그렇게 능력 있는 삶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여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죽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인데 다시는 하나님의 생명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죽는 것이라고 해봐야 육신의 옷을 잠시 벗는 것뿐입니다. 옷을 벗고 수영장에 들어가야 마음껏 수영할 수 있는 것처럼 천국에 들어갈 때도 육신의 옷을 벗고 들어가야 하나님 은혜의 바다에서 한없이 우리가 수영하듯이 그렇게 주님과 깊은 교제와 하늘의 기쁨과 영생복락 면류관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말할 수 없는 영광 가운데 하나님과 이제 교제하는 거죠. 그래서 죽음의 이후에 낙원에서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그렇게 주님과 깊고 영광스러운 교제를 누리다가 부활할 때 다시 이제 육신을 입게 됩니다. 근데 그 육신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빛나는 새 육신입니다. 신령한 몸이라고도 부르죠. 그래서 헌옷보다 새 옷이 더 좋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이 새로운 육신, 지금과는 질적으로 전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그런 육신을 입혀주신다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 안의 사랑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영원토록 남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욕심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그 믿음의 순종이 다른 많은 사람들의 믿음을 이렇게 창출해냅니다. 아, 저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아, 저렇게 살아가는 저 믿음의 삶이 참 아름답구나. 나도 저렇게 살아가야지 하면서 다른 사람의 마음에 믿음을 창출해내고 이끌어내는 겁니다. 이렇게 막 솟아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다른 성도들의 믿음 속에 또 영원히 살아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것을 열매 맺는 것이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빌립보서에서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내가 순교당해서 주님께로 곧 갈 수도 있고 풀려나면 너희를 위해서 내가 살아가고 되는데 그 일이 내 일의 열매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그 자체가 하나님 앞 열매로 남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가지고 우리를 이제 평가하실 겁니다. 천국이냐 지옥이냐가 아니라 이제 얼마나 열매 맺었느냐, 그걸 가지고 이제 칭찬과 상급이 있겠죠. 그런데 과일나무는 일단 한번 과일을 맺기 시작하면 죽을 때까지 계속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도 마치 열매 맺는 과일나무처럼 우리가 살면 살수록 더 많은 열매를 맺고 더 큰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게 됩니다. 사실 모든 성도들이 장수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세상은 영원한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영적 싸움을 하다가 또 질병이나 사고로 일찍 죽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안타까운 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산다는 것은 이런 사실은 길이에 비해서 길이로 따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질적으로 따져야 됩니다. 얼마나 사랑으로 사느냐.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살아간 거에 비해서, 하나님 없이 살아간 사람에 비해서, 또 예수 믿어도 세상 것만 추구하는 사람에 비해서 수십 배, 수백 배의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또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장수의 축복을 말씀하신 다음에 집과 포도원의 축복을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구약적인 표현이지 신약시대 때는 다 이게 이제 영적인 축복, 물론 물질의 축복을 안 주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건 따라오는 것이고 진짜 본질은 영적인 축복입니다. 그래서 21절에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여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가서 참 징계를 받는 내용이 쭉 나왔지 않습니까? 다시는 노예 생활을 하지 않겠다. 이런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노예 생활이 뭡니까? 다 주인을 위한 겁니다. 주인이 다 가져가요. 일한 것도. 자녀를 낳아도 다 주인 거예요. 자기 자신의 인생은 없어요. 사단에게 사로잡히는 세상의 삶이 그렇습니다. 자기는 열심히 일하지만 그게 다 자기를 위한 게 아닙니다. 다 이 세상 권세 잡은 자 밑에서 속아서 이렇게 이 사람을 위해서 저 사람을 위해서 다 살아가고 다 빼앗기는 삶을 사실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한다 그랬잖아요. 도적질 당하고 죽임당하는 그런 악한 마귀에게 빼앗기는 그런 삶이 아니라 생명이 풍성한 삶을 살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이제는 우리가 정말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진정 나를 발견하고 정말 주님을 위해서 마음껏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른 사람을 돌아봐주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것을 자기 집을 짓고 자기 포도원을 경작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원치 않게 사단이에게 속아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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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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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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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그냥 중독돼 가지고 자기는 사라지고 그냥 일의 노예, 물질의 노예, 세상의 노예, 쾌락의 노예, 죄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갔는데 그리스도를 알고 나서는 정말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진짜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 정말 나를 발견하고 내가 자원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전에는 돈을 벌어도 세상에 눈에 보이는 많은 것들을 가져도 그게 아무런 의미가 없었지요. 그러나 이제는 주님을 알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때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것의 의미가 살아납니다. 공부를 해도 내가 지식을 하나 얻어도 다 주님을 위해서 쓰임받게 되어지고 그것을 사단에게 하나도 빼앗기지 아니하고 헛된 데 빼앗기지 아니하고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 주의 영광을 위해서 다 아름답게 쓰임받게 되기 때문에 정말 여기 있는 대로 정말 하나님께서 다시는 포도원이나 뭐 열매나 집이나 뭐나 다 하나도 이제는 적에게, 바벨론에게 빼앗기지 않듯이 사단에게 빼앗기지 않고 세상 헛된 데 빼앗기지 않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 그것이 다 나의 또 열매가 되어지고 주님 앞에 이것이 다 상급이 되어지고 축복이 되어지고 칭찬이 되어지고 주님 보실 때 정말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 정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흘려보내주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신약시대 때 성령 충만한 삶이 어떠한 것인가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장수하게 되어지고 포도원과 집을 내가 짓지 않은 집, 내가 짓지 않은 포도원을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누리겠다고 하시는데 하나님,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을 더 뛰어넘어서 우리가 정말 아무리 수백 년 수천 년을 살아도 자기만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 모르고 살면 아무런 열매 없는 삶인데, 아무런 가치 없는 삶인데, 하나님, 우리가 성령 안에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고 영혼을 구원하며 우리가 정말 이번 성탄절에서도 전도축제와 또 사랑의 바자회를 통해서 그 물질로 어려운 자들에게 사랑을 전달하면서 복음을, 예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를 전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고, 성탄의 계절뿐만 아니라 우리가 항상 이 남은 생애를 성령에 사로잡혀서 능력 있는 삶, 하루를 살아도 한 시간을 살아도 정말 바울처럼 스데반처럼 그렇게 믿음의 사람들처럼 아름답게 에녹처럼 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이제는 우리가 세상 헛된 데 뺏기지 아니하고 사단에게 속아서 어리석은 데 빼앗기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이 열매 맺고 30배, 60배, 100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 받아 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연말에 저희들이 감사와 회개와 또 새해를 주님 앞에 기도할 때 놀라운 비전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약속들을 우리 마음속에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다음 세대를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전도의 아름다운 바람이 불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